저는 오랫동안 종교와 철학에 대한 훈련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미술 공부도 했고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제가 접근하지 못했던 세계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뭐냐면 인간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인 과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학적 진실이 신학적 진실과 어긋난다고 얘기하지만은 과학이 가리키고 있는 세계가 오히려 내게는 더 큰 신비의 세계로 인도하는 통로가 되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책의 첫머리에 등장하고 있는 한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언제나 이제 제 마음의 고민은 우리가 언어를 다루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에게 주어져 있는 은총이 있다고 한다면은 언어의 능력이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하는데요. 성경도 이제 인간의 언어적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하나님이 흙으로 동물을 빚어서 아담 앞에 이끌고 오면 아담이 부르는 것이 그 동물의 이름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므로 인간의 그 첫 번째 능력이 언어를 통해서 뭔가를 표현해내는 능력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와가 창조되었을 때 아담은 시인이 되죠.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하리라. 이렇게 문장을 지어낸단 말이죠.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고 있는, 아, 이, 그 이음줄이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지 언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을 이어주기보다는 갈라놓고 있는 현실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아, 그 언어라고 하는 게 권력으로 변했고, 언어라는 것이 본래의 그 뜻을 잃어버린 채 엉뚱한데 사용되고 있는 것을 느낄 때마다 당혹스러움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제 손에 잡힌 것이 소설가인 이청준 선생님의 글이었습니다. 이청준 선생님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언어의 그 본래적 의미를 찾기 위한 탐색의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아주 탁월한 소설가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썼던 책 가운데 뭐 소문의 벽이라든지 떠도는 말들이라든지 다시 태어나는 말, 서편제, 선학동 나그네, 이런 책들은 전부 다 언어의 본질을 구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특별히 거기에서 자서전들 쓰십시다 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어, 그는 우리 시대의 언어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어는 어떤 사물을 옳게 나타나기 위한 기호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 언어가 본질을 잃어버리고 엉뚱하게 아, 사용되는 경우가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정의라고 하는 단어는 얼마나 썼습니까? 자유라고 하는 말은 얼마나 썼습니까? 그러나 가장 부정의한 사람들이 정의라고 한 말을 선취해버린다든지 이럴 때 언어는 제 집을 잃고 떠돌게 마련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청준 선생은 제 집을 떠나가 버린 그 언어의 본질을 찾기 위해 어마어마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문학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고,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도 봤던 서편제 같은 것들도 언어가 퇴락하기 이전에 본래의 언어를 찾기 위한 과정으로 소리의 세계 속으로 가는 것이고, 나중에는 결국은 이청준 선생이 당도하는 것이 침묵의 세계까지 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언어를 넘어서는 언어의 본질의 세계 침묵으로까지 가면서 언어의 제집을 찾아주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가장 엄중하게 심판받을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언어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사람들이라고 늘 생각을 합니다. 어, 언론인들, 또 법률가들, 또 종교인들, 교사들, 이들이 언어를 다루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언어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이 혼돈에 빠져 있다는 생각을 갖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청준 선생님의 그 언어에 대한 치열한 탐색은 제게 큰 도전이 되었고, 그래서 단어 하나를 사용하더라도 우리가 얼마나 엄중하게 써야 하는지를 가르쳐준 굉장히 귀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 그 중에 하나 이제 자서전들 쓰십시다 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한 문장을 읽어볼 텐데요. 아, 이런 내용입니다. 집을 떠난 말들은 그가 깃들였던 실체와의 약속을 잊어버린 지도 오래였다. 그것은 일견 말들의 자유스러운 해방처럼 생각될 수도 있었다. 하지만 실체와의 약속을 저버림으로써 얻을 수 있었던 말들의 해방은 그 실체에 대한 지배력도 함께 단념을 해야 했다. 허공을 떠돌면서 저희끼리 자유롭고 음란스러운 교미를 즐기다가 그것이 지치고 나면 아무 때 아무 곳이나 깃들여 쉴 곳을 약탈한다. 그리고 자신들이 당해온 학대와 사욕에 대한 무서운 복수를 음모한다.
말이 인간을, 인간을 복수하는 그런 무서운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칠십 년대, 팔십 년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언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을 이어주지 못하고 사람들을 갈라놓고 있는 시대에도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하는 아주 귀한 책이라고 여겨서 저는 이청준 선생님의 소설들을 늘 마음속에 두고 살아왔습니다. 아, 다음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은 아, 유대인 랍비입니다. 아브라함 조수아 헤셀이라고 하는 분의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책을 아, 저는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유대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요. 그러나 유대인 랍비들이 성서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했는지를 보는 것은 우리가 성서 해석을 풍요롭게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늘 여기고 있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아브라함 조수아 헤셀이라고 하는 이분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영감의 근원이 되어주기도 해서 저는 언제나 그분의 책을 가까이 두고 읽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예언자들을 다루었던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책은 제게 굉장히 성서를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심어줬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대목입니다. 예언자들은 한 나라가 힘에 의존하는 것을 악으로 본 인류 최초의 인물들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에 의존하는 것, 바로 그것이 악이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바로 예언자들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호세아는 더 궁극적으로 힘에 의존하는 군국주의를 우상숭배로까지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동안 우리가 역사 속에 등장했던 거의 모든 나라들은 강력한 나라가 되기를 힘쓰고, 그 강력한 나라가 된다고 하는 것은 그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지배하는 것을 정당화하는 것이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예언자들은 끊임없이 그것을 악으로 얘기하고 있고, 그런 지배의 욕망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의 자리에서 소외시키고 있는지를 일깨운 것이 바로 예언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서에서 믿고 있는, 성서에서 만나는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언제나 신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으신 분이시죠. 그러니까 예언자들은 끊임없이 그 하나님의 마음과 자기의 마음을 일치시켜가면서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것에 대해서 슬퍼하는 존재이기도 하죠.
아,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은 바로 예언자를 가리켜서 인간의 양심을 습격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 욕망을 가지고 자기를 강화하고 남들보다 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성공의 사다리 윗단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고 있는데, 그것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는 인간의 마음을 예언자들은 망치처럼 두드리고 때때로 칼날처럼 쪼개면서 우리로 하여금 자기를 돌아보게 만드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예언자들은 인간의 양심을 습격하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에게 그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은 예언자가 하나님의 스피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하나님의 권위에 입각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누구에 대해서 말하기를 하고 내용을 전달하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지만은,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귀에 들려준 그 이야기를 일점일획도 어김없이 그대로 전달하는 스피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으로 역사를 바라보고 세계를 바라보고 그 때문에 때때로 슬퍼하고 때때로 분노하고, 이것이 예언자라는 것이죠. 그런 눈으로 예언자들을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예언자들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그 마음이 무엇인지를 제가 절실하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언자도 사람이다. 그러나 그는 우리들의 귀에는 한 옥타브 높은 음계를 사용하고 있다. 그는 노래하는 성자도 아니고 도리를 가르치는 시인도 아니다. 그는 인간의 마음을 습격하는 자다. 양심이 끝나는 곳에서 그의 말이 불타오르기 시작한다. 예언자는 겉으로만 거룩하고 신성하며 두려운 모든 것을 부수는 우상을 타파하는 이다. 확고부동한 진리로 숭상되는 신념들, 지상의 성소로 승격되는 기구들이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허상임을 폭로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 예언자들의 마음이 우리 한국 교회에도 이제 들려져야 하고, 그들의 마음으로 역사를 바라보는 신자들이 늘어나게 될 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실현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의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책은 그런 역사의 그 혼돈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의 하나님의 마음을 깨우쳐주는 아주 귀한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게 무엇보다도 깊은 영향을 끼친 책 가운데 하나는 대학원 시절에 은사이신 선한용 박사님을 통해 배웠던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 선생님이 없었다고 한다면은 고백록을 그렇게 깊이 있게 읽지 못했을 텐데, 일평생 고백록을 연구해온 학자를 통해서 그 책의 부분 부분을 꼼꼼하게 읽어나가면서 정말 깊은 감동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흔히 고백록 하면 아, 방탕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참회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지만, 물론 어거스틴의 고백록 속에는 자기의 지난날의 삶에 대한 회환과 그리고 반성 같은 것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은 그의 고백은 죄에 대한 고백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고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은 정말 수사학자가 썼던 책으로서 최고의 신학자이자 수사학자가 썼던 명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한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어떻게 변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아주 탁월한 책이라는 측면에서 그 책은 정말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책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자기의 옛사람이 자기를 놓아주지 않은 경험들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순결하고 정결한 삶을 살고 싶어서 옛삶과 결별하고 새 삶을 향해 나가려고 할 때마다 옛삶이 자기의 옷자락을 슬며시 잡아당기면서 나를 두고 가려는가 이렇게 붙잡고 놓아주지 않고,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도 좋지 않았는가 하면서 우리를 끝없이 옛삶 속으로 끌어가고 있는 그런 현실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옛삶이 심히 부끄러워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 안에 정결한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지만은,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 저항감이 생겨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그러나 지금은 그리 마소서. 이 승의 것도 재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인간의 어떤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순간 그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속에 잠겼을 때를 얘기하는 대목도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보기 싫어서 내 뒤에 숨겨놨던 내 모습을 주님은 내 얼굴 앞에 들이대며 보라시는 것이었습니다. 흉하고 추하고 더럽기 이를 데 없는 내 모습을 봤다는 거죠. 그때 울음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우리의 하나님 체험의 그 모든 동기들을 어거스틴 그 책에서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마치 이십 세기 혹은 이십일 세기에 아주 깊은 심리학자가 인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그는 자기의 마음을 세세하게 들여다보면서 자기의 삶을 신학적으로 반추해 나갑니다. 그 책은 정말 우리에게 놀라운 영적 신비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의 맨 처음에 나온 한 구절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오 주님, 당신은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을 받으실 만합니다. 당신의 능력은 심히 크시고 당신의 지혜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당신의 피조물의 한 부분인 인간이 당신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유한성과 스스로 지은 죄의 증거와 당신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는 그 증거를 몸에 지닌 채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의 피조물의 한 부분인 이 인간은 당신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당신은 우리 인간의 마음을 움직여 당신을 찬양하고 즐기게 하십니다. 당신은 우리를 당신을 향해서 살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우리 마음이 당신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편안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이 고백록의 첫 대목인데 고백록 전체 내용을 암시하고 있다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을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을 향해서 살도록 지으셨다. 그러나 당신 안에 안식할 때까지는 평안함이 없다. 이것이 인간의 본질과 실존 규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삶에 대해 고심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특별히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 고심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 책을 벗삼아서 자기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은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분의 코스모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의 인간됨을 나타내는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하나는 인간의 죽음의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존재이죠. 그러니까 고대인들을 보더라도 자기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면은 버려두지 않고 무덤을 만-, 만들거나 돌무더기를 쌓아가지고 동물들이 시신을 훼손하지 않도록 하죠. 바로 그것은 뭐냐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심각하게 생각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죽음에 대한 생각에서부터 나온 것이 철학이고 종교고 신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종교와 철학을 공부해야 한다 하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인간은 동물의 세계와 구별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인간에게는 미학적 감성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동굴에 들어가서 그림을 그린다든지 또 음악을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예술과 관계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종교와 철학에 대한 훈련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미술 공부도 했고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제가 접근하지 못했던 세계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뭐냐면 인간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인 또 하나의 요소인 과학입니다. 인간은 이 역사 속에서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신체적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죠. 그러니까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동물들에 비해서 인간은 연약하기 이를 데 없는데, 그런데 인간이 이렇게 세계의 지배자가 될 수 있었던 까닭은 인간이 도구를 만드는 존재였기 때문이죠. 도구를 만들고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이 현대 과학으로 얘기하자면 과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과학을 이해하지 않고는 인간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아주 늦게야 과학 공부를 좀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고, 그러면서 조금씩 과학적 논의들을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만난 책 가운데 하나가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분의 코스모스라고 하는 책이었습니다. 그 책은 정말 이 광대한 우주 가운데 있는 인간의 실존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었는데, 그는 사실은 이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런 이야기의 근본 속에서는 그런 광대한 우주 속에 있는 인간이 누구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광대한 우주 가운데 내가 없지 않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이 우주 가운데 생명이 있는 아, 행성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과학으로 밝혀낸 바에 의하면 아직까지는 지구밖에 없는데, 이 지구에서 물이 흘러간다든지 봄이 되면은 새싹들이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큰 신비인지를 그 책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없지 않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 신비라고 하는 사실을 그 책을 통해 저는 절실하게 느낄 수 있었고, 바로 이것들을 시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던 것이죠. 구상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말씀의 실상이라고 하는 시에서 그런 노래를 하기도 하는데요.
내 눈에 끼었던 무명의 백태가 벗겨지는 순간 만유일체가 신비임을 깨닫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떠상무심하게 보아오던 손가락이 열 개인 것도 놀라웠고 창밖 울타리 밑에 피어나는 개나리꽃도 부활의 시범을 보듯 사뭇 황홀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린 그런 황홀의 감정, 경탄의 감정을 잊고 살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코스모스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내가 이 세상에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이 정말 신비한 사건임을 알게 될 때 삶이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를 저는 역설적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학적 진실이 신학적 진실과 어긋난다고 얘기하지만은 과학이 가리키고 있는 세계가 오히려 내게는 더 큰 신비의 세계로 인도하는 통로가 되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책의 첫머리에 등장하고 있는 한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코스모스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그 모든 것이다. 코스모스를 정관하노라면 깊은 울림을 가슴으로 느낄 수 있다. 나는 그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지고 목소리가 가늘게 떨리며 아득히 높은 데서 어렴풋한 기억의 심연으로 떨어지는 듯한 아주 묘한 느낌에 사로잡히고는 한다. 코스모스를 정관한다는 것이 미지 중 미지의 세계와 마주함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 울림, 그 느낌, 그 감정이야말로 인간이라면 그 누구나 하게 되는 당연한 반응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라고 말합니다. 내 삶이 무한한 신비 가운데 있다고 하는 사실을 그 책을 통해 저는 느낄 수 있었고, 내 삶이 지지부진하다고 느낄 때마다 그 책으로 돌아가 한 대목을 읽다 보면 내 삶이 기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새롭게 깨닫게 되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늘 가까이 두고 있습니다.